이제 국민의힘에 대해서 생각하면은 걱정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자유파의 정당사를 한번 잠깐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연대기적으로 얘기하려고 그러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핵심만 얘기하면, 우리 자유파 진영의 정당이 여러 수십 개가 있었어요. 물론 지금의 국민의힘까지 쭉 연결은 돼요. 연결은 되는데 중간에 단절도 있지만, 근데 여러분들 그 중에 어느 정당이 제일 자유파 정당스러운 정당이었던 것 같습니까?
공화당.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민주공화당이 가장 자유파에 그 걸맞는 정당 역할을 했어요. 이제 우리는 북한 공산 집단과 지금 전쟁 중이잖아요. 잠깐 휴전하고 있는 상, 뿐이지 언제 전쟁이 터질지 모르잖아요. 또 국내적으로도 보면 종북주사파와 끊임없는 전면적 이념 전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쟁을 수행하는 주체로 자유파 정당을 생각하면 이 자유파 정당 중에 가장 이념에 투철했던 정당이 민주공화당입니다. 그 우리가 그냥, 그냥 줄여서 공화당, 공화당 그러는데요. 그러면 공화당이 어떻게 만들어졌냐? 어, 박정희 대통령과 육사팔기들이 오일육 군사혁명을 했어요. 군사혁명의 이념이 있잖아요. 반공, 또 경제발전. 그 혁명의 목표, 혁명 공약 또는 혁명의 이념을 구현하는 수단으로 이 공화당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민주공화당은 만들어질 때부터 이 오일육 군사혁명의 혁명 이념을 구현하는 정당으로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일종의 혁명정당이죠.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 때는 당연히 박정희 대통령이 이 민주공화당의 총재를 하면서 이 민주공화당이 박정희 대통령의 통치 이념을 구현하는 가장 강력한 부대 역할을 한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그 오일육 군사혁명의 이념을 당원들이 숙지하고 교육받고 그리고 이거를 행동으로 옮기고 이렇게 했던 거거든요. 물론 민주공화당도 대중정당이에요. 그러니까 공산당과 같은 전위정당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이념적 성격이 아주 강했던 대중정당이죠. 그런데 이런 혁명을 구현하기 위한 이념적 성격이 매우 강했던 민주공화당이 그 후에 쭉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오다가 십일육으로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한 직후에 해체돼 버려요. 그리고 그 민주공화당의 이념을 이어받겠다고 신민주공화당이, 김종필이 이끄는 신민주공화당이 나타났지만 이미 이 신민주공화당은 주류적인 역할을 하지 못하면서 주변화돼 버리거든요. 그래서 단절이 생긴 거예요.
그 후에 이제 전두환 대통령과 허화평 같은 이념적 지도자가 다시 자기들의 이념을 구현하기 위한 수단으로 정당을 만든 게 민정당이에요. 그런데 전두환은, 전두환 대통령은 박정희 대통령 모델을 그대로 따랐거든요. 그래서 민주, 박정희 대통령과 오일육 군사혁명 주체 세력이 민주공화당을 만들듯이 자기들도 민정당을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이 민정당이 나중에 삼 당 합당을 하면서 민자당으로 확장되면서 애초에 이 이념적 성격은 거의 없어지고 민자당이 될 때부터는 선거에 이기기 위한 선거정당으로 성격이 바뀌어요. 그래서 이념성이 매우 강했던 민주공화당 그리고 민정당이 지금의 국민의힘으로 내려오면서는 그 이념성은 거의 다 없어지고 그냥 선거에 이기기 위한 대중조직처럼 돼버렸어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지금 우리는 김정은 집단과의 이념전쟁, 그리고 김정은을 추종하는 종북주사파와의 이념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게 우리가 싸우는 적이 이재명이, 조국이, 문재인이 따위가 아니라고요. 얘네들은 그냥 그 앞에 나선 꼭두각시에 불과하고, 실제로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에 문재인이가 그 북에서 시키는 대로 한 꼭두각시였지 지가 뭐 독자적으로 뭘 한 것 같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말 잘 안 들으면 삶은 소대가리라고 그냥 개차반으로 욕을 해도 찍소리 못하고 그냥 고개 숙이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런 꼭두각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상대하는 적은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적은 이재명이고 조국이고 문재인이처럼 보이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진짜 상대하는 적은 북한의 조선노동당이고 김정은 집단이고 시진핑 집단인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공산주의 이념으로 조직된, 그리고 백만 이상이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전위정당과 우리 자유파가 싸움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국민의힘은 그 어느덧 그냥 신압으로 선거용 정당으로 전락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싸움이 되겠어요? 잘 안 되죠. 그래서 우리가 국민의힘을 보면 늘 답답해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좀 제대로 못 싸우냐? 근데 못 싸울 수밖에 없어요. 국민의힘이 지금 제가 설명드린 그런 문제의식을 갖고 있냐? 갖고 있지 않아요. 우리가 진짜 상대하는 게 백이십만의 조선노동당이다. 그런 생각 아무도 안 해요. 한동훈이부터 그 지도부에 포진되어 있는 자들 누구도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시진핑이 이끄는 중국 공산당과 우리가 싸움을 하는 거다. 이런 생각 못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 전국 운영을 아주 나이브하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국민의힘을 다시 그 혁명적 이념정당으로 만들 수는 없지만 최대한 그 이념성과 혁명성과 행동성을 갖추는 정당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야 될 필요는 확실히 있는 거예요. 이제 정당론을 보면 이제 우리가 정당 조직을 할 때 특히 그 공산당 전위 조직을 할 때 이 공산당 같은 전위 조직이 무엇을 벤치마킹 했냐 그러면 교회를 벤치마킹 했다고 보통 그래요.
교회. 교회는 절대적인 교리가 있잖아요. 성경에 글자 한자 점 하나도 고치면 안 되는 그 절대적인 교리가 있잖아요. 성경이라는. 그리고 절대자가 있잖아. 하나님, 예수님, 이런 절대자가 있잖아요. 여기에는 어떤 이론, 이견도 달 수가 없잖아요. 그런 교회에 조직하는 걸 보면 로마 제국과의 그 로마 제국으로부터의 그 정말 혹독한 탄압을 이겨내는 과정에서 보면 카타콤베 같은 <laughs> 지하교회 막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그걸 버텨내잖아요. 그 과정에서 요즘 말로 하면 심방 같은 것들이죠. 어느 교회나 다 그 교인들한테 한 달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꼭 집을 찾아가잖아요. 목사님이, 사모님이 또는 권사님, 집사님이 가잖아요. 그런 정도로 타이트하게 조직을 하는, 관리하는 거야. 타이트하게 조직을 관리하고 뭐 당비 천 원이 아니잖아. 세 수입의 십 퍼센트 아니야. 수입의 십 퍼센트. 그거를 뭐 법적으로 강제하지는 않지만 안 내면은 엄청 재수롭게 만들잖아.
진짜 신도가 아니다.
그렇잖아. 그러니까 저 광화문 국민혁명을 위해서 수, 수십만이 모였는데도 그 중에도 헌금만 들고 가면은 돈이 모이잖아. 그 돈 누가 훔쳐가는 놈도 없잖아. 물론 그거 훔쳐가다가 들킨 놈도 있긴 있다 하더만. 그건 도둑놈이고 진짜. 신도라면 절대 헌금함에 손 안 대는 거거든. 그렇게 해서 조직을 운영하잖아요. 공산당이 그 교회 조직을 많이 본따서 당 조직을 해요. 그래서 공산당 조직 이론에 보면 세포 조직, 그리고 끊임없는 당원교육, 그다음에 자아비판, 이런 것들이 그 교회에서 교인들의 교회 활동과 굉장히 유사한 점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천오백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이 교회 조직과 백오십 년 전에 나타난 공산당 조직이 맞짱 뜬 게 한 백 년 돼요. 그래서 이 공산당 조직이 완전히 망해버린 거지. 이천오백 년에 교회 조직을 이겨내지 못한 거지. 그러니까 소련과 동유럽 공산주의 국가들의 붕괴는 결국 기독교 문명과 공산주의 간의 전쟁이었거든. 그 핵심은 교회 조직과 공산당 조직과의 싸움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 국민의힘을 보면 그런 거는 꿈도 못 꾸잖아요. 그래서 우리 자유파 국민이 저 종북주사파들과 싸움을 해야 되는데, 저 조선공산당과 싸움을 해야 되는데 지금의 국민의힘으로는 도저히 싸움이 안 된다, 이렇게 우리가 생, 느끼게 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설명하니까 아 그렇구나 하시지만, 제가 이렇게 설명하기 전에도 하여튼 뭔가 우리가 굉장히 답답해. 국민의힘이 보면 뭐 제대로 하는 거 하나도 없으라고 하는 답답함은 다 느끼셨잖아. 그 답답함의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미국 공화당이 이제 보수정당이잖아요. 미국의 공화당에 비해서는 국민의힘이 훨씬 나아요. 미국의 공화당은 아예 저런 조직 자체가 없으니까. 거기에 비해서는 훨씬 낫지만, 우리가 상대해야 될 조선공산당이나 또는 이재명이가 완전히 틀어진 저 더불어민주당 또는 조혁당 또는 진보당, 얘네들은 국민의힘보다 훨씬 더 전투적으로 조직돼 있고 이념적으로 결집돼 있거든. 그것에 비해서 국민의힘은 나이브하기 짝이 없어요.
그러니 이 국민의힘을 갖고 우리가 어떻게 저 흉악한 종북주사파를 이길 수 있겠느냐, 이런 답답함을 여러분들이 다 느끼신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면 원래 그렇잖아요. 해답 없는 문제는 없는 거죠. 해답 없는 문제는 없어요. 여기도 다 해답이 있어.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국민의힘을 해체하고 완전히 전투적이고 혁명적인 정당으로 새로 만들자. 그게 제일 간단한 해법이긴 한데 지금 당장 우리가 그렇게 나서서 할 수는 없잖아요. 그걸 하려 그러면 두 가지가 필요하거든. 하나는 혁명 이념이 필요해. 또 하나는 그 혁명 이념을 목숨을 걸고 담지할 주체 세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 두 가지가 현재까지는 없다고 보고, 그렇다면 우리도 그런 이념성 강한 혁명 조직을 만들자, 이런 얘기는 이제 현실적이지 않은 얘기가 되는 거지. 그럼 현실적인 얘기는 뭐냐? 국민의힘을, 저 답답한 국민의힘을 조금이라도 고쳐서 조금 더 이념적이고 조금 더 전투적이고 조금 더 행동적인 정당으로 만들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걸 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 지금의 지도부한테는 그걸 기대할 수 없습니다. 지금의 지도부는 이런 문제인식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한동훈이는 뭐 대선에 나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니까 다행히 일 년쯤 지나면 그만둘 거예요. 그러면 일 년쯤 후에 새 지도부를 구성할 수 있잖아요. 그럼 그 새 지도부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세 가지를 하겠다라고 약속하고 행동하면 지금의 국민의힘보다는 조금이라도 나은 정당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세 가지가 뭐냐? 정치판에서는 하여튼 머릿수가 최고야. 선거라는 게 뭐예요? 한 명이라도 더 많이 표 찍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근데 이렇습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라는 정치체제와 시장경제라는 경제체제를 가지고 있잖아. 근데 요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정치시장과 시장경제라는 경제시장의 원리가 달라. 어떻게 다르냐? 자유민주주의라는 정치시장에서는 일 인 일 표 원칙이 관철돼. 이재용이도 한 표, 윤석열 대통령도 한 표, 황상혁도 한 표야. 근데 요 경제시장에서는 달라요. 경제시장에서는 일 인 일 표가 아니야. 일 주 일 표야. 그래서 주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열 표, 백 표, 천 표, 백만 표도 행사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달라요. 지금 저는 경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니까 요 일주 일표라는 시장은 일단 논외로 하고, 정치를 따, 정치만 놓고 보면 어쨌든 여기는 일 인 일 표야. 그러니까 한 명이라도 많이 모으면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이재명이 저게 일극체제라고 하면서 더불어민주당을 이재명당으로 만들었어요. 그냥 이름만 바꾼 게 아니라 당의 확고한 중심으로 이재명을 세웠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여기에 개딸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재명 그러면은 뭐든지 할 것 같은 이 당원들을 삼백오십만을 모아놨어. 물론 이거는 김대중 때 모아놓은 거, 노무현이가 끌고 온 거, 문재인이가 끌고 온 걸 다 합친 거야. 삼백오십만이야. 일단 당원이 된다는 것은, 여기 당원들이 있으시죠. 당원이 된다는 거 좀 달라. 당원증을 받는 순간 생각이 달라진다니까. 당원과 당원 아닌 사람은 투표 행태가 완전히 달라요.
당원과 당원 아닌 사람. 당원인 사람은 투표 날이 오면 아무리 바쁜 일이 있어도 일단 투표부터 하고 뭘 하려고 그래. 당원이 아닌 사람은 투표도 하긴 해야 되지만 더 급하고 재미있는 일이 있으면 그쪽을 먼저 해. 완전히 다른 거야, 또 투표 행태가. 그러니까 제일 좋은 방법은 저쪽이 삼백오십만이면 우리는 한 오백만 명 정도 만들면 돼. 그러면 저쪽은 적어도 삼백오십만의 확실한 표가 있고 우리는 오백만의 확실한 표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경선할 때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후보자들마다 입당원서 받잖아. 막 억지로 쫓아가서 강권도 하고 뭐 농담처럼 협박도 하고 막 부탁도 하고 이러면서 받아. 이렇게 받으면서 야, 이렇게 받아서 이걸 어디다 쓰나 하지만 막상 그래서 이천 명, 삼천 명을 입당 원서를 딱 제출하면 그 표가 내 힘이야. 강권 강권 해갖고서 억지로 해준 사람도 자기 주민등록번호하고 뭐 이름하고 전화번호하고 계좌번호를 쓰는 순간 반강제로 입당을 해도 어쨌든 당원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갖게 돼. 적어도 이 사람들은 딴짓은 안 해. 투표장에 투표는 하고 딴짓을, 딴 일을 봐. 그러니까 저쪽에 삼백오십만이면 우리는 오백만 만들면 돼. 이걸 못할 것 같아요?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얻은 표가 천육백만 표가 넘잖아. 박근혜 대통령이 얻은 표가 천오백만 표가 넘잖아. 그 중에 삼분의 일을 입당시킨다는데 그걸 못해? 당이라고 하는 게 다른 거 할 거 없어요. 일 년 내내 뭘 해야 돼? 당원 배가운동하는 거야. 당이 무슨 국정운영을 뭘 할 게 뭐 있어. 국정운영은 대통령과 백만의 공무원이 하는 거야. 물론 민심을 전달하고 때로 이러저러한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정당 정책으로 반영하고 하는 일을 하긴 하지만 그건 주일이 아니야. 주일은 뭐냐? 주일은 당원을 계속해서 늘려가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늘린 당원을 끊임없이 재교육을 해서 투표 때 이 사람들이 이탈자 없이 다 가서 이 번 찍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정당이 할 제일 중요한 일이에요. 그거 하면 돼. 목표 정해가지고. 그래서 저쪽이 삼백오십만, 그러면 우리는 삼 년 후 대선 때 오백만 만든다. 이런 거를 공약하는 사람을 대표로 뽑아야 돼. 이런 걸. 근데 오백만 당원 만들려면 당 대표가 딴짓 못해. 일 년 내내 전국을 돌아야 돼. 새로 가입한 사람이 하루에도 몇백 명씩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을 계속 한 번이라도 만나줘야 돼. 악수라도 한 번 하고 감사 인사도 한 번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주말마다 지역 다니잖아요. 아미고 회원들 만나잖아요. 저것들은 저 고성국이만도 못해. 아미고 회원만 못해요. 그러니까 이 정당이라고 하는 건 최고의 정치 조직이거든요. 아미고는 정치 조직도 아니잖아요. 그냥 팬클럽이야. 그런데 그 결속력이나 충성도나 행동력이 저 국민의힘 최고의 정치 조직이라는 국민의힘이 팬클럽에 불과한 아미고를 전혀 못 따라온다는 거예요. 왜? 끊임없이 우리는 만나니까, 서로를 확인하니까. 근데 저 국민의힘은 입당하면은 축하 메시지 하나 달랑 와. 끝이야. 어떤 관리도 없어. 당에서 뭔가 당에다가 뭘 물어보고 싶다. 또는 당에다가 이런 거 건의하고 싶다.
전화통화 거의 불가능해. 안 받아 전화를. 입당하려고 그래도 귀찮아해. 저건 정당도 아니에요, 저런 건. 그래서 저는 다음에 당대표 될 사람이 괜히 뭐 지 대선 나간다고 뭐 껍적거리는 그런 사람은 별로 필요가 없어요, 우리한테는. 또 다음 전당대회는 대선 나갈 사람은 어차피 출마도 못해. 그러면 뭐 해야 되냐? 당원 오백만 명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딱 공약하고 나오는 사람을 대표로 뽑아야 돼. 그게 첫 번째야. 두 번째는 당원에 가입을 하면 이 당원한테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또는 분기에 한 번, 한 번 정도는 우리 당은 어떤 정당이고 국민의 당은 어떤 이념적 지향을 하고 어떤 가치를 갖고 있는 정당이고 지금 뭘 하려고 한다. 그리고 우리가 집권당인데 우리가 집권당으로서 윤석열 대통령을 어떻게 함께 가져가려고 한다. 그래서 어떻게 윤석열 정부를 성공시키려고 한다. 또 우리가 내년 일 년 후에 전당대회를 한다고 치면 그 일 년 후에 지방선거 하잖아. 그리고 그 이 년 후에 대선을 하잖아요. 지방선거는 우리 목표가 뭐고 어떤 사람들로 공천을 하려고 한다. 이런 걸 끊임없이 가르쳐 줘야 돼요. 교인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왜 교회 나가요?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 들으려고. 그리고 다시 각성하려고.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걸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목회자야. 우리나라의 수만 명의 목회자가 일주일에 한 번씩 똑같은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도 해설해주고 저렇게도 해설해주면서 교회 교인들이 딴 데 안 가도록 관리를 해. 그렇잖아. 아니 교회도 그렇게 하는데 최고의 정치 조직인 당이 도대체 뭐 하는 거야? 당원들을 왜 이렇게 방치하냐고. 조선공산당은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씩 정치교육을 시켜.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자아비판을 시켜. 자기들끼리 당성이 약하니 강하니 하면서 아주 혹독하게 끊임없이 깨어있게 만든다고. 우리가 조선공산당처럼 할 수는 없지만 저는 최소 분기에 한 번씩은 또는 정말 희망하기로는 한 달에 한 번씩은 오백만 당원이건 삼백만 당원이건 이 당원들이 당의 방침을 전달받고 교육받는 그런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당이 살아있는 정당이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우리가 지금 전국에 이만 명의 아미고가 있어요. 아미고 회원이 있는데 이 중에 활성화된 회원들은 한 만 명쯤 돼요. 활성화된 회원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한 달에 어쨌든 만 원씩 고성국티비를 위해서 후원을 해. 계좌이체를 하거나 뭘 해서 후원을 해. 그리고 이런 현장에서 아미고 모임이 있을 때 하여튼 어렵게라도 시간을 내서 직접 나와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전화번호가 한 만 개쯤 되는 거예요. 그게 고성범이 갖고 있는 적이야. 저 스마트폰에 만 명의 아미고 회원들, 활성화된 회원들이 들어가 있어요. 결국 뭐냐? 핵심은 돈을 내느냐, 그리고 활동에 한 번이라도 참여하느냐, 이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냥 해주세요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 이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전국에 육십 개의 지역본부를 만들어 놓는 거야. 여기 영월은 엄성열 본부장이 이런 식으로 책임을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역할 잘 못하거나 또는 사정이 있어서 어려울 때는 사람을 바꿔주기도 해. 그렇지만 계속 유지해 가는 거거든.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단위의 책임자가 책임 있게 그 일을 하게끔 해주는 거야. 그게 당의, 당 차원에서 보면 당협위원회가 그거예요. 당협위원장이. 그런데 보세요. 저는 이 엄성열 위원장이 이러저러한 사정이 있어서 제가 못하겠습니다라고 하기 전까지는 전 절대 안 잘라. 절대 안 잘라요. 지금까지 그런 적 없어. 활동이 좀 미진해도 또는 소극적이라도 일단 아미고 본부장으로 한번 우리가 영입을 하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끝까지 가. 그런데 저 국민의힘 하는 거 봐요. 당협위원장이라고 임명을 해. 그러면 이 사람은 다음 선거에 자기가 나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자기 돈 들여갖고 열심히 조직도 하고 당원도 모집하고 행사도 하고, 중앙당에서 행사한다 그러면 버스도 자기 돈으로 대절해갖고 바쁘다는 사람들 다 설득해서 광화문에 데리고 가고 이러잖아. 그렇죠? 그런데 막상 선거 때가 되면 잘라. 이게 어쩌다 한 번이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 매번 그래. 사 년 전에 황교안이가 당대표 할 때도 그랬어. 이번에 홍, 저 한동훈이가 당대표 하면서도 전부 그런 식으로 다 잘라버렸어. 그러면 누가 이걸 사 년 전에도 그랬고 이번에도 그랬고 그럼 앞으로도 그러지 말라는 법이 없잖아. 그러면 당협위원장 하라 그러면 누가 책임 있게 하냐고. 그 시간에 그 돈 들여서 그 공 들여서 그렇게 하느니 차라리 눈치 쫙 보고 있다가 막판까지 야 저게 될 것 같다 그러면 잽싸게 거기 가서 줄 서는 게 낫지. 그러니까 당이 조직이 관리가 안 되는 거야. 중간 리더들이 전혀 조직과 밀착되지 못한 거야. 이래서 엉뚱하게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어느 날 공천받았다고 와. 그래갖고서 이길 수 있는 선거 깨져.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다음에 당대표 나올 사람은 당원 오백만 만들겠다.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은 당원 교육하겠다. 어떤 형태로든 내가 당원들을 한 달에 한 번은 만나겠다. 세 번째는 지금 당협위원장으로 임명하는 사람은 어떤 경우에도 내 임기 동안은 자르지 않겠다. 그리고 고생하는 만큼 이후에 공천 과정에서 배려하겠다. 이걸 공약을 해야 돼. 그러면 당이 살아나. 그리고 제가 지금 얘기한 세 가지가 불가능한 거예요? 어려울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아니거든. 하면 되는 거야. 할 수 있는 거야. 바보 아닌 다음에는 아무나 갖다 놔도 당대표를 바보 아닌 아무나 갖다 놔도 요 세 가지만 하라 그러면 할 수 있다고. 그런데 왜 이게 안 되냐? 정치 욕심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이거 하려고 그러면 자기 정치 욕심은 내려놓고 해야 되거든. 우리가 국민의힘을 답답하게 느끼는데 맨날 답답하게 느끼기만 해서 나아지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내가 정말 어려운 과제를 제시하는 것도 아니야. 그냥 너무 쉬운 일이야. 결심만 쓰면. 그 일을 해내면 국민의힘은 정부 주사파를 맞짱 뜰 수 있고 압도할 수 있는 상당한 이념성을 가진, 상당한 전투력을 가진, 그리고 상당한 활동력을 가진 정당으로 되살아날 수 있어요. 그래야 이 년 후 지방선거, 삼 년 후 대선 이길 수 있어요. 간단하죠? 이거 못하면 다 죽어야지. 우리가 오늘 이 상당히 그 활동적인 우리 아미고 회원들하고 이렇게 영어를 해서 워크샵 하듯이 모였기 때문에 제가 평소에 방송에서는 하지 않는 당 얘기를 중심으로 했어요. 예, 제 말씀 여기까지.